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바로는 노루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매일매일 기프트 카드를 쏩니다. 오늘 당첨자는 축하합니다. 자, 이번에는 오백칠십만 전투력 레오 형님의 계정에 오게 됐습니다. 형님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아, 딱 봐도 좀 큰 게 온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그치? 육이십니다. 지금 십육 서버에 와우. 자, 십육 서버 전설마왕님 계시네요. 십육 서버의 전설마왕 우디 아빠님이 천, 혼자 천백만을 찍고 계신데요? 아니, 이럴 수가. 와, 지금 여기도 카부토 괴물이죠. 여기 백칠십만 카부토예요? 백십만 타츠마키. 일단 캐릭터 풀을 좀 한번 보면은 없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쵸, 없는 게 있는 게 없는 게 많으시네요, 생각보다. 보면은 자, 킹 없으시고 금배 없으세요. 보로스도 없으십니다. 지금 생각보다 이 전투력은 굉장히 높으신 편인데 안질은 엘에스에스알 많은 편이에요. 오히려 이런 게 좀 내 생각에는 좀 알짜배기로 지른 그런 계정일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일단 장비 마저 봅시다. 장비 보면은 카부토 초필살기, 아, 그리고 용급이장 사성이고요. 타츠마키 초필살기, 그리고 S급이장 사성에 타츠마키 초크, 타츠마키 수영복도 갖고 계십니다. 메탈리트, 오, 메탈리트도 초필살기 갖고 계세요? 그치? 그리고 지금 동제 초필살기, 야, 그리고 지금 발명아 동제 스킨도 끼고 계시죠? 그래서 지금 우리 악마님 최소 천만 이상 예상해본다고 하는데, 근데 그럴 것 같기도, 왜냐면은 일단 투력이 높으시니까. 그리고 한정수가 백 개 갖고 계세요. 아트 한번 볼까요? 아, 역시나 이거 굉장히 좀 효율적으로, 내가 봤을 때 이 형님은 일단 굉장히 효율적으로 과금하시는 그런 타입인 것 같아요. 그치? 그래가지고 지금 없는 엘에스에스알 많은 거에 비해서 전투력이 엄청 높으신 편인데, 나하! 이럴 수가! 아니, 잠깐만. 와, 이거 왜 오늘 자랑 콘텐츠가 돼버린 거냐고. 이럴 수가. 아, 이 형님 다 나가지고 자랑하고 있어. 아, 진짜. 아니, 아, 그래서 지금 이 형님 이백이십만 원 지르고 오백칠십만 원이라는 투력을 갖고 있습니다. 와, 아니, 아, 굉장히 좀 인상 깊은 계정이었습니다. 인정합니다. 자, 다음 계정은 무면호라이도의 계정이 오게 됐습니다. 자, 랭킹 한번 볼까요? 빠밤 빰빠밤 빰빰. 와! 와, 전투력 높다. 어? 그래서 지금 일 위하고 별로 차이가 안 나요. 일 위가 삼백육십만인데 지금 삼 위가 삼백팔십만이에요. 자, 가로우 사성, 킹 사성, 금배, 뭐 메탈라이트 다 하고 지금 보로스까지 갖고 계세요. 이 형님 지금 다 있는 것 같죠? 어? 멜자도 있으세요? 지금 그로리보스만 없고 나머지 거의 뭐 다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도감 보면은 에스에스 안 뜨신 게, 아! 와, 진짜. 아, 이제 쿠로비카를 진짜 안 뜨긴 해. 어? 아니, 얘가 그 블랙티켓 뽑기에서 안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 진짜 안 나오는 그런 느낌이야. 어? 쿠로비카를 없는 형이 너무 많다, 진짜로. 그리고 형님 좀 특이하게 탱글탱글 프리즈는 없으시네요? 아니, 형님 나한테 진작에 대리뽑기 맡겨주셨으면 우리 탱글탱글 프리즈 한번 떴을 텐데. 어? 아쉽다 라고 할 뻔. <laughs> 카부토 초필! 이게 진짜 배기, 이게 진짜 배기. 그리고 그로리보스. 그로리보스 초필이에요. 보로스 초필입니다.
심야도 초필 있으신 거 아니야 혹시? 아, 심야는 초필 아니십니다. 대신에 기급이랑 사성을 들고 계시고요. 자, 역시나 이 무수한 방어의 향연 볼 수 있습니다. 얘도 에이치피 좀 보긴 합니다. 어? 이백이야? 절대 아니야, 절대. 어, 이게 어떻게 이백이야? 이건 오백은 질렀을 것 같은데? 못해도. 근데 이 형님은 지금 엘에스에스 다 하고 계셔가지고 좀 지른 계정 같아요. 내 생각에 좀 그런 느낌이 들어. 자, 그럼 바로 한번 결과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면은 빠밤, 지금 칠 일 주간권, 협회 지원권 다 쓰고 계시고요. 충전 역시나 경비 다 있습니다. 와하! 그렇게 해서 이 형님은 육백 정도 지른 그런 계정이었습니다. Oh my god. 자, 육백에 삼 위. 어떻게 보면 좀 많이 질른 것 같기도 하면서도 아, 생각보다 잘 켰어. 왜냐? 그래서 이 형님 지금 말로는 이 형님이 본인 십삼 서버에서 제일 많이 지르셨다고 하는데, 아, 형님 얼른 사이타마입니다. 형님 따라잡으셔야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이 삼 위에 오르기 위해서 이 정도면은 타협할 만한 수치가 아니었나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우리 악마형님의 계정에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저 우리 악마형님, 자, 드디어 올 것이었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지금 이 전투를 육백만 보이십니까? 이 형님은 압도적인 일 위입니다. 이 위 제우스백구님 사백칠십만, 그리고 일 위 악마형님이 육백사십만인데요. 자, 그럼 악마형님이 대단한 거는 지금 칠십 서버란 거예요. 이 형님이 칠십 서버인데 혼자 굉장히 좀 압도적인 수치를 찍고 계시죠? 자, 그래서 일단 한번 우리 악마형님 캐릭터 뭐 있는지 보도록 합시다. 자, 갑도 오성에 핑크별 사성이고요. 다츠마키 오성에 핑크별 사성, 택마 오성에 핑크별 삼성, 그리고 가로는 아쉽지만 노란별 사성. 뭐 나머지 전부, 전부 다 오성이에요. 그치? 뭐 오성으로 뭐 떡칠하셨는데 아니 이럴 수가. 도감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형님 없는 게 뭐가 있을까? 어? 자, 지금 하나가 없으십니다. 뭐가 없을까요? 나 뭐가 없는지 알 것 같아. 이 형님 금배가 없으신 것 같은데요? 나하! 이럴 수가. <laughs> 악마님도 아, 아마 근데 금배 한번 좀 지를만 하셨던 것 같기도 한데 금배 어쩔 수 없이 걸으셨습니까? 아수라 초필, 그리고 용급이장 사성이고요. 타츠 초필, S급이장 삼성, 택마는 초필에 S급이장 갖고 계시고요. 아토믹 초필 당연히 갖고 계십니다. 보로스 초필, 용급이장 삼성, 아마이 사성, 메탈라이트, 어? 메탈라이트 초필 없다. 이외에 초필은 따로 뭐 들고 계신 거 없고요. 그리고 지금 티켓은 와, 블티로 굉장히 많이 모아두셨어요, 이 형님. 내가 이 형님 장비 예전에 봤을 때 임팩트 있었던 기억난다. 이 형님이 아마 와하! 아니야 그럴까! 전부 여섯 개로 떡칠을 하셨습니다. <laughs> Oh my god. 그래, 내가 이거를 기억하고 있다고. 어? 모든 장비가 별 여섯 개 달려있었던 그 기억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어? 그때 형님이 얘기하셨던 게 육백만이 넘으면은 거진 천만 원 지르셨다고 했어. 그러니까 내 생각에 일단 천만 원은 지르신 것 같고, 아, 이거 예측할 수 없는데 예측할 수 있는 그런 범주의 계정이 아닌데요? 나하! 이럴수가! 천육백만 원을 지른 계정입니다! 아, oh my god! 어? 아, 나 악마니. 아, 저 대단, 아, 진짜 대단한 분들 엄청 많다니까. 그치? 이게 일 등의 무게예요, 여러분. 아시겠어요? 이 등하고 이 정도 벌리려면은 천육백 좀 질러야 돼요. 그런 땅 있으세요? 없어요, 여러분? 이것이 일 등의 무게입니다. 기억하고 계세요.
자, 그래서 이번 계정은 와, 찰떡님 오백오십만 전투력 삼 등이십니다. 삼 등. 이십일 위에 삼 등. 지금 자, 악마 길드에 칠백이십만, 그리고 또 이 등 육백십만이고, 그 다음에 오백사십만인데, 야, 확실히 아수라가 갖고 계신 분들은 이 괴물 아수라를 키우신 분들이 많네요. 그래서 지금 아수라 육 성이고 핑크불 사 성이고요. 타츠마키 오 성에 핑크불 삼 성. 자, 킹 오 성에 핑크불 이 성, 가로도 오 성이에요. 이거 <laughs> 이거 딱 봐도 많이 질쓸 난다. 왜냐? 이거 전부 다 사 성이거든? 어? 이거 좀 출전 안 한 계정에 너무 강한 게 많아. 보로스 오 성, 메나 사 성, 그로리버스 사 성, 그쵸? 백십오 성, 뭐 그냥 거의 다 어? 사 성을 자가하셨는데, 아, 이거 냄새가 나는데요? 이거? 자, 칠십삼, 칠십오. 이 형님도 아까 봤을 때 금배가 없었거든요, 내가 봤을 때. 와! 야, 나 오늘 알았어. 가장 안 나오는 에스에스알 뭐냐? 가장 귀한 에스에스알 쿠로비카리 확정. 얘가 뭐 타츠마키 동제 그런 거보다 훨씬 안 나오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타츠마키 없는 사람 못 봤는데 쿠로비카리 없는 사람 너무 많아. 아니, 이럴 수가. 타츠 초필이 사 성이십니다? 잠깐만, 이거는 그러니까 히어로 개인에서 타츠 초필을 다 지르시고, 그리고 타츠 인형 뽑기를 추가로 뽑으셨다는 그런 의미 같은데요? 그치? 아니, 나 타츠 사성 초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거의? 야, 이거는 와우 와우 와! 보너스 사성 초필이십니다. 어? 와! <laughs> 잠깐만. 타츠 공속, 와! 나 지금 오늘 이 형님들 계정 보면서 공속 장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아니, 속도 장비 엄청 많으신데요? 와! <laughs> 아니, 이럴 것 같더라. 이럴 것 같았어. 어? 아니, 형님 굉장히 장비잘 엄청 열심히 하셨네요. 그치? 최소 이천? 깡시형님? 과연? 나하! 맞춰버렸다! 이천이백만 원이었습니다! 이럴 수가! 와우. 야, 근데 예상은 했지만 진짜 어마무시한 그런 수준이다. 자, 그래서 이번 형 같은 경우는 우리 또 풍스 형님 계정으로 오게 됐습니다. 우리 풍 형님 지금 채팅창에 계신데 우리 막주 감사하고요. 자, 이 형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특이한 게 뭐 어떻게 하냐. 지금 이 형님은 레벨이 굉장히 높으세요. 레벨이 구십오이십니다. 자, 그래서 이 형님 지금 전투력을 내가 봤을 때 좀 숨기고 계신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이럴 수가! 어? 자, 레벨에서부터 뭔가 이상한 기운을 느꼈는데 전투력 육백육십만이십니다. 어? 이 형님 혹시 캐릭터 다 갖고 계신가? 왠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어? 하나 없다. 뭐 없으시지? 와, <laughs> 멜창 없네요. 야, 진짜 전설 포켓몬 없어. <laughs> <laughs> 예측하기 어려운 계정입니다. 왜냐면은 레벨이 너무 압도적으로 높아. 지금 구십오고 이 위, 이 위 구십사 한 명입니다. 지금 아니, 구십오가 나올 수가 없는 수치거든요. 지금 굉장히 매일매일 엄청나게 체력이 다이아를 투자하신 분인데. 확장 가방. 와, 이거 방어가 너무 많은데요? 아니, 아, 지금 내가 안타깝다. 방어가 너무 많아가지고 낄 수 있는 장비 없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장비 왜 이래 옵션? 아니, 열여섯 개 중에 열두 개가 방어 같은데요? 아닌가? 거의? 거의 그 정도인데? 이천오백! 예상해봅니다. 빠밤. 와, 아니었습니다! 천팔백만 원 지른 계정이었습니다. 역시나 하지만 어마무시한 수치로 현질하셨습니다. Oh my god. 일 위셔가지고 좀 내가 너무 높게 잡았나? 아니 근데 아니 이건 천팔백에 지금 이렇게 구십오 레벨이면 아니 너무 알차게 지르신 것 같은 그런 생각 드는데, 그치? 아니 봐봐, <laughs> 지금 이 위 구십사인데 일 위 구십오. 아 형 다음번에 진짜 이 조언 좀 해주세요. 어떻게 하면 이 체력 같은 거 좀 빠르게 올릴 수 있는지 그런 거 말이죠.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 아니 이천만 원 지르고 지금 레르제르 안 나옵니다. 아, 이게 말이 되는 게임입니까? 아, 그럼 다음번에 그 팁을 좀 한번 전수해주세요. 어떻게 하면 좀 더 전투력을 빠르게 올릴 수 있는지 그 이 마이크로 팁을 한번 전수해주시면 제가 가, 감사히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